안녕하세요, 제이크입니다. 티비에서 pga 경기를 보다 보면 한 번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 부럽다. 좋아하는 골프 치면서 돈도 벌고 라는 생각이요. 물론 pga 출전권을 따기 위해선 무지막지한 노력이 필요하지만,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역대 pga 대회 중 상금만으로만 얻은 수익으로 top 텐을 알아보겠습니다. 참고로 이 상금 시스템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대회에서 일 등을 한다고 상금 전체를 다 가져가는 건 아니고 성적에 따라서 돈을 나눠 갖는 그런 방식입니다. top 텐을 해도 받고 cut made만 해도 어느 정도 돈을 받습니다. 우승자에게는 해당 토너먼트의 총 상금의 십팔 퍼센트를 가져가게 됩니다. 그 다음부터 십 점 팔 퍼센트, 육 점 팔 퍼센트 이런 식으로 배분되어서 마지막 칠십 위까지 상금을 주는데요. 칠십 위는 총 상금의 영 점 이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래도 워낙 purse가 크다 보니까 상금이 무시 못합니다. 컷 통과를 하지 못하면 상금은 없으며 아마추어가 top 세븐 안에 들어가도 상금은 없습니다. 참고로 해당 순위는 순수 대회 상금만을 순서로 랭킹을 나열했고요. 보통 대회 상금보다 선수들은 스폰서나 광고, 대회 참가비 등등 부수입이 훨씬 많습니다. 일 위는 누구나 다 알겠지만 tiger woods인데요. 미리 말하지만 tiger woods 같은 경우에는 우승 상금보다 열 배 더 많은 돈을 경기 외쪽으로 벌었습니다. top 텐에 앞서서 한국 선수들이 상금으로 받은 건 어느 정도인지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시청자분들의 빠른 이해를 위해서 이천이십일 년 사월 환율 기준으로 환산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백삼십이 위 이경훈 선수입니다. 누적 상금은 삼십일억이고요. 우승은 없으며 top 텐을 네 번 했습니다. 이백팔십이 배상문 선수입니다. 이천십삼 년, 이천십사 년에 pga 투어에서 일 승씩을 추가하는 등 서서히 전성기로 다가가고 있을 때 군대 문제 때문에 좀 이슈가 있었죠. 군대를 제대하고 나서 다시 피지에이에 복귀하였지만 아직까지는 이렇다 할 성적을 못 내고 있습니다. 이백삼십일 위 양용은 선수입니다. 누적 상금은 구십구억이고요. 우승은 두 번, top 텐은 열두 번 들어갔습니다. 고등학교 졸업 후 골프 연습장에서 공 줍는 아르바이트를 하다가 골프를 시작해 우승을 할 때도 tiger woods를 꺾고 우승을 해서 전세계에 충격을 줬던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백십일 위 안병훈 선수입니다. 누적 상금은 백팔억, 아쉽게도 아직 우승은 없고 top 텐은 열여덟 번 정도로 들어갈 정도로 골프 실력은 상당히 출중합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올림픽 탁구 메달리스트 안재현과 자오즈민 사이에서 태어난 안병훈은 아무래도 부모님의 탁월한 운동신경을 가지고 태어난 것 같습니다. 이천구 년 유에스 아마추어 챔피언십에서 역대 최연소 나이 당시 만 십칠 세로 우승하며 주목을 받았고, 유러피안 투어와 pga 투어를 오가며 활동하고 있고 앞으로도 좋은 성적을 낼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이백십이 강성훈 선수입니다. 누적 상금 백구억, 우승 한 번, top ten 열다섯 번 했습니다. 연습량이 어마어마한 선수죠. 아마추어 시절부터 지금까지 하루 열두 시간씩 일주일 내내 훈련하는 것으로 이미 알려져 있고 이천십일 년 PGA 투어 입성했는데 구 년 만이자 백오십구 번째 출전 대회 만에 에이티앤티 바이런 넬슨 대회에서 첫 우승을 했습니다. 최악의 슬럼프였던 이천십삼 년 간절한 마음에 강성훈은 최경주에게 전화를 해 초청 선수로 출전하게 해달라고 간곡하게 부탁했었고 최경주는 수락했죠. 절실했던 전화 한 통화, 그리고 씨제이 인비테이셔널과 이어진 코롱 한국 오픈 우승으로 반등의 기회가 만들어져서 다시 피지에이로 돌아와서 좋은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이백삼 위 임성재, 누적 상금은 백십일억이고요. 우승 한 번, top ten 열일곱 번 했습니다. 아마 요즘 그래도 한국인 선수로는 가장 leaderboard에 많이 올라오는 선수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요. 이천십사 년 열여섯 살 때 국가대표로 이름을 올리고 PGA 진출 후 우승 없이 꾸준히 top ten, top 이십오에 오르다가 작년 이천이십 년 혼다 클래식에서 한타 차이로 꿈에 그리던 첫 우승을 했습니다. 굉장히 기대가 되는 선수입니다. 백사십칠 위 김시우 선수인데요. 누적 상금은 백오십이억, 우승 세 번, top ten 스물한 번입니다. 이제부터는 순위가 확 낮아지는데요. PGA 역대 상금 랭킹 삼십이 위 케이제이 초이, 바로 최경주 선수입니다. 현재까지 누적 PGA 상금은 삼백칠십일억이고요. 무려 우승 여덟 번, 한국인 최다 우승이죠. 그리고 top ten을 무려 육십팔 번이나 했습니다. 최경주 선수는 한국 골퍼들에게 많은 영감을 주고 한국인 골퍼를 전 세계에 많이 알린 선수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으로 이십칠 위 케빈 나 선수입니다. 누적 상금은 삼백구십육억, 우승 다섯 번, top ten 칠십삼 번입니다. 자, 이제부터 top ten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십 위는 맥쿠처 선수입니다. 누적 상금은 오백구십오억 원이고요. 여태까지 PGA 우승은 열두 번, top ten은 백여덟 번 했습니다. 올해 나이 마흔두 살로 항상 싱글벙글 잘 웃죠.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선수 중에 하나인데요. 매너도 상당히 좋은 걸로 알려져 있고, 그렇지만 요즘 들어서 부쩍 늙어 보이는 이유는 뭘까요? 구 위는 sergio garcia입니다. 스페인 출신의 이 선수는 역대 우승 상금은 오백구십팔억 원, 우승은 서른한 번, top ten은 백여덟 번 들어갔습니다. 올해 나이 마흔한 살이고요. 한 줄 평을 드리자면 성질이 더럽고 축구를 잘하고 그리고 타이거랑 약간 앙숙인 그런 이미지가 있습니다. 팔 위는 저스틴 로즈입니다. 역대 우승 상금은 육백이십일억 원, 우승은 스물두 번 했고요. top ten은 백 번 들어갔습니다. 올해 나이 마흔 살이고요. 영국 출신의 이 선수는 스윙을 보고 있으면 정말 교과서에 나올 만한 그런 정석 스윙, 그런 느낌이 확실히 있습니다. 칠 위는 rory mcilroy입니다. 누적 총 상금은 육백이십삼억 원이고요. PGA 우승 열여덟 번, 그리고 top 텐은 구십이 번 들어갔습니다. 올해 나이 서른한 살이고 간지 스윙의 대명사, 그리고 주근깨, 과연 전설이 될 수 있을까? 계속 행보가 아직 서른한 살밖에 안 됐기 때문에 요즘 들어서 조금 주춤하긴 하지만 그래도 전설이 충분히 될 수 있을 만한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육 위는 adam scott입니다. 호주 출신 선수고요. 역대 우승 상금은 육백삼십육억 원, 총 우승은 열네 번 했고 top 텐은 구십구 번 했습니다. 올해 나이 마흔 살이 되었는데요. 꽃미남 골퍼로 유명했는데 요즘 보니 약간 흰머리도 좀 보이고 꽃 중년 느낌이 많이 나고 있습니다. 이 선수의 시그니처는 바로 빗자루 퍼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 위는 바로 피지 출신의 비제이 싱입니다. 정말 정말 언제적 비제이 싱이라고 하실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역대 오 위고요. 우승 상금은 팔백팔억, 그리고 우승은 서른네 번 했고 top 텐은 서른여섯 번 했습니다. 올해 나이 오십여덟 살로 곧 예순을 앞두고 있는데요. 정말 존경스럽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습니다. 사 위, 혹시 예상이 되시나요? 더스틴 존슨입니다. 우승 상금은 팔백팔억 원, 우승은 스물네 번 했고요. top 텐은 백일곱 번 들어갔습니다. 올해 나이 서른여섯 살로 한 줄 평을 드리자면 아, 여자친구 부럽다. 삼 위는 jim furik 선수입니다. 팔자 스윙으로 하는 걸로 유명하죠. 우승 상금은 팔백십일억 원, 우승은 열일곱 번, top 텐은 무려 백팔십팔 번 했습니다. 올해 나이 오십 살이고요. 회오리 스윙하는 거 팔자 스윙 정말 볼 때마다 신기하죠. 아마 일 위, 이 위는 아마 예상이 쉽게 되실 텐데요. 네, 이 위는 바로 phil mickelson 선수입니다. 총 우승 상금은 천, 이제부터 천억 단위로 넘어갑니다. 천사십칠억이고요. 우승을 사십네 번 했고 top 텐은 백구십육 번 했습니다. 올해 나이 오십 살이고요. 필 하면 생각나는 건 바로 종아리 근육, 숏게임의 마술사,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네, 일 위는 누구나 예상했듯이 바로 tiger woods입니다. 누적 우승 상금은 천삼백칠십억이고요. 무려 여든두 번이나 우승을 했고 top 텐도 백구십구 번이나 했습니다. 올해 나이 마흔다섯 살인데 얼마 전에 자동차 사고가 나가지고 지금 병원에 있는데 정말 타이거가 부상에서 회복해서 재활을 잘해서 다시 PGA 돌아와서 우승을 한다면 정말 legend of legend, 지금도 legend of legend지만 정말 골프 역사상에 이런 선수는 앞으로도 나올 것 같지 않고요. 빠른 쾌유를 빌겠습니다. 이상 피지에이에서 뛰고 있는 한국 선수들 그리고 역대 상금 top 텐을 알아보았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해당 상금은 PGA 대회, 다른 유러피안 대회 말고 PGA 대회에서만 받은 우승 상금을 기준으로 제가 알아봤고요. 다음번에 다른 컨텐츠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